네, 오늘은 음, 조던 원 백보드 어웨이를 신어봤는데 일부러 깔맞춤을 하려고 nrg 반팔 힐링 오렌지 색깔과 네, 그냥 어, 유니클로에서 산 기본 카고 조거 팬츠와 코디를 해봤습니다. 네, 일단 제가 가장 좀 좋아하는 조던 중에 하나인데 어, 아마 다신 안 나올 색감이지 않나 합니다. 네, 이 오렌지 색깔 정말 이쁜 신발입니다. 그리고 끈은 원래 기본 검정끈으로 돼 있는데 여분끈 흰색으로 바꿨더니 좀 더 상큼한 느낌이 납니다. 네, 코디의 기본은 뭐 깔맞춤이라고 할 수도 있죠. 네, 그러면 다음번에는 또 다른 신발과 이제 옷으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